안녕하세요. 윤동섭의 힐링라이프 육기 자연건강법. 그동안은 육기에 대한 정의를 말씀드렸고, 이제 오늘부터는 실전편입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생활하는데 어떻게 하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고, 또 질병이 있으신 분들은 질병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오늘부터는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기를 전체적으로 한 번에 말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예고해 드린 대로 오늘은 저의 하루 일상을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 드리고, 일상 동안 어떤 운동을 또 어떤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공개해 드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기본적인 설명을 드리고 나서 제가 찍은 동영상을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아, 일상의 아침부터 아, 기상을 해서 저녁에 취침하기까지의 생활은 각자 다양한 생활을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는 다 거의 같게 하는 것이 아침 일상 일어나서 식사하시고 또 일상에 일하시고 또 점심 드시고 또 일하시고 저녁 드시고 하는 것은 일상적인 겁니다. 그 사이 어떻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숙지해서 배우셔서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동영상에 올려놓은 것을 보시면 되고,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할 수 있는 그 일, 그리고 하는 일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서 일상적으로 세수를 하고 식사를 하고 또 일터에 나가고 또, 어, 각자의 그 일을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세 번 하는 것이 있죠. 양치질을 하루에 세 번 하시죠. 점심 먹고 점심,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이 양치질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저는, 어, 이빨이 그 송곳니 양쪽에 두 개가 그, 아, 상해서 완전히 상하진 않고 해서 전부 갈아서 위에다가 덧 씌우기 해서, 어, 해서 심어놨고, 그 다음에 그 송곳니 다음 이쪽 그 이빨, 아, 그것은 지금 그 임플란트 하려고 서울대학교에서 지금 진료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이빨 관리를 어떻게 했냐면은, 저는 일반 양치, 저, 치약, 치약 사용을 안 합니다.
그동안은 저는 이 제가 질병이 나서 아프기 전까지는 똑같이 치약으로 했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자연 건강을 아, 연구하고 하다 보니까 치약보다는 소금이 훨씬 낫겠다는 제 이론적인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소금을 어떻게 하느냐, 컵에다가 아주 짙게 타놓고, 짙게 타놓고 그, 어, 식사하고 난, 저 아침에 일어나서 기상해서 한번, 그 다음에 식사하고 나서 한번, 저녁에, 에, 취침 전에 한번, 이렇게 해서 양치질을 합니다. 소금물을 가지고 그냥 양치질을 하는 겁니다. 에, 얼마 전에 그 어렵게 여러분들도 다 똑같이 코로나를 앓으셨죠. 어, 저도 코로나를 한번 걸려가지고 간단하게 앓았습니다. 그 뒤에는 지금까지도 그렇고 저는 감기란 걸리지 않습니다. 그 감기가 걸리지 않은 이유는 저는 분명히 소금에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소금은 바이러스 모든 균을 터트려서 죽일 수 있는 성분이 있습니다. 그걸 구체적으로 다 말씀드리면 또 시간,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에, 말씀드리지 않는 것이고, 여하간 소금이 저는 상당히 모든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죽이는 데는 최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몸의 염도가 항상 영 점 구 퍼센트만 유지하면 질병이 잘 생기지 않고 염증이 생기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하루, 어, 삼 회, 세 번을 양치질을, 저는 다섯 번을 합니다만 일반적으로 한 세 번은 하시죠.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일어나서, 어, 음식물을 먹기 전에 하는 것은 잇몸에 있는 모든 세균, 왜냐하면 밤 여덟 시간 동안 입 안에, 에, 인-, 살아있는 세균들이 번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어, 소금물로다가 양치를 간단하게 합니다. 꼭 혀, 혓바닥도 양치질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그 소금물을 가지고 양치질을 합니다. 그리고 음식 먹고 하는 그 삼 회는, 어, 저는 삼삼삼 요법이라 그래요. 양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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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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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법. 왜 이 이름을 제가 이래 붙여놨냐면은, 양치는 하루 세 번 한다 그래서, 아, 하루 세 번 한다 그래서 삼이고, 그 다음에 요 삼은 뭐냐면은 식사하시고 가능하면 빨리 삼 분 이내에 꼭 양치질을 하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오랫동안 지체했다가 양치질을 하게 되면 여러분 치석 아시죠? 치석. 음식물 먹었던 것이 이 잇몸 사이에 끼어서 화학적 반응을 일으켜서 치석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 세 번, 삼 분 이내에 삼 분을 양치질 하라 그래서 삼삼삼 요법이라고 <laughs> 제가 그냥 이름을 그래 붙였습니다. 뭐 그렇게 해서 건강을 지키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식사하고 나서 삼십 분에서 삼, 사십 분 정도 한 시간 이내에 뭘 하냐면, 제가 이제 당뇨도 극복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당뇨를 극복하기 위한 것은 뭐, 그, 매스컴에서 여러 가지 방법, 그 다음에 뭐 에스엔에스에서 돌고 있는 방법 많이 있습니다. 물론 좋은 방법도 있어요. 근데 저의 방법은 식사하고 나서 삼, 사십 분, 한 시간 이내에 꼭 운동을 합니다. 운동은 저도 이거를 그 텔레비에서 보고 당뇨 스파이크를 개발한 의사의 얘기를 듣고 저도 아, 이게 정말 좋은 방법이로구나 했습니다. 저는 그 전까지는 운, 운동, 운동, 열심히 걷는 운동과 그 다음에 그 식이요법, 식사요법을 가지고 계속 그 저의 당뇨 치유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의사 선생님 하시는 말씀이 아주 일리도 있고 저의 마음에 딱 와닿아서 저는 그 의사 선생님 말씀대로, 그것도 마침 제가 이 양치, 식사하고 양치질하는 삼삼삼 요법하고 똑같이 거기도 또 삼삼삼이더라고요. 삼삼삼 거기도 요법이에요. 당뇨요법. 이거는 당뇨요법입니다. 삼 분, 삼 분, 삼 분이에요. 삼 분, 삼 분, 삼 분. 식사하고 삼, 사십 분, 한 시간 이내에, 한 시간 이내에 삼 분은 그냥 거, 걷는 겁니다. 걷기. 걷기. 걷기를 하는 겁니다. 삼 분을 걷기. 일반 걷기가 일반 속보가 아니라 일반 그 보폭으로 걸음걸이로 걷는 것이 삼 분을 걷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삼 분은 뭐냐면은 속보입니다. 속보. 빨리 걷는 거예요. 속보. 속보. 속보를 하는데, 에, 뭐, 그 발 뒤꿈치부터 놓고, 어, 앞 발가락으로 옮긴다 그랬는데, 대개는 걸어가게 되면 뒤꿈치부터 먼저 닿습니다. 그렇게 걷는 속보를 삼 분 하고, 그 다음에 이 삼 분은 뭐냐면 일반 걷기, 그냥 일반 보폭으로 일반, 에, 걷기를 하는 게 바로 이렇게 삼삼삼 당뇨 스파이크 요법. 요것은 그 선생님 말씀하시는 게 그 일리가 있는 게, 우리가 음식물을 먹고 나면 약 한 시간 뒤부터 소화가 잘 이루어지는데 그 전에 당 수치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아, 그 선생님은 아주 과학적으로 여러 가지 그 혈당 체크도 하고 그러셨더라고요. 그게 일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당이 올라갈 때 당을 내리꽂아서 올라가지 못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걷게 되면 당 수치가 올라가지 못하고 항상 평균 수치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요 삼삼삼 요법입니다. 요렇게 세 가지를 더불어서 말씀을 드리고, 아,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저녁에 취침할 때까지의 운동 방법을 한 세 가지 정도를 올려놨습니다. 여러분들 그걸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제가 아침 저녁으로 하는 이, 에, 줄, 나이론 그 줄 운동하는 기구는, 아, 제가 올려놔 드리겠습니다. 그걸 보시고 또 그런 저 들어가 보시면 인터넷에 뭐 어느 회사를 제가 <laughs> 홍보할 수는 없어서 못하는데, 어, 그, 아, 구입할 수 있는 구입처가 많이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 보시면 그 운동하는 그 줄, 고무줄, 어, 나이론 줄, 고무줄 운동하는 기구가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구입하셔서 열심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약차, 약차에 대해서 또, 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아, 약차에 대해서 간략하게, 아, 제가 그 유튜브에 그 품명을 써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약차만 해도 너무 복잡해요. 왜냐면은 질환에, 질환이 있는 그 질환에 따라서 약차도 좀 잡수셔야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전부 망라해서 하기는 너무 시간이, 에, 많이 걸리고 또 그건 좀 더 아주 전문적으로, 어, 해야 되고, 그래서, 아, 이번, 아, 오늘 그것은, 아, 일반적으로, 어, 여러 가지, 에, 그 더불어서 좋을 수 있는 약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